지금까지 다짐에 대한 전반적인 사항을 공부했으니 오늘은 가볍게 다짐 공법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훑어보는 시간을 가져보자. 다짐 공법은 지형별로 분류하자면 평면 다짐 공법과 비탈면 다짐 공법으로 나눌 수가 있고, 이 평면 다짐 공법은 또 전압다짐, 진동다짐, 충격 다짐, 기타 다짐으로 나눌 수 있겠어. 이 중 전압 다짐은 Roller 자중을 이용한 다짐으로서 예민비가 높은 점성토에 사용하는 불도저, 노상, 노반 다짐에 활용하는 road roller, 고함수비 점성토 외 모든 토질에 적용할 수 있는 타이어 Roller, 고함수비 점성토에 적합한 tamping roller가 있고, 흙에 진동을 주어 다짐을 하는 진동 다짐에는 넓은 사질토 다짐에 적합한 진동형 Roller, 협소한 사질토 지반에 적합한 진동 compactor, 중량에 비해 사질토 다짐 효과가 큰 진동 타이어 롤러가 있으며, 지반에 충격을 주어 다짐하는 충격 다짐에는 이동이 간편하고 협소한 장소에 적합한 rammer, 접속부 다짐에 효과적인 tamper, 단부 다짐에 적합한 frog rammer가 있어. 기타 다짐에는 sand compaction 공법과 vibro flotation 공법, 물다짐 등이 있겠어. 또 비탈면 다짐 공법은 피복토를 설치하지 않는 경우와 피복토를 설치하는 경우로 나눌 수 있는데, 피복토를 설치하지 않는 경우는 완만하게 성토 다짐 후 계획 사면 경사로 절취하는 비탈면 기계 다짐이 있고, 계획 성토보다 오십에서 백 센티미터 더 도끼하여 수평 다짐 후 절취하는 더 도끼 다짐 후 절취 성형도 있으며, 비탈면 기계 다짐과 더 도끼 다짐 후 절취의 혼합형인 완경사 다짐 후 절취 성형도 있어. 또 피복토를 설치하는 경우는 점착성이 없고 식생이 곤란한 토질에 통상 적용하게 되는데, 성토 본체를 완성하고 삼십에서 오십 센티미터 때를 붙인 후 붙임과 동시에 rammer 등을 이용하여 얇은 층 다짐을 하는 방법이야. 지금까지 설명한 다짐 공법의 종류를 한 번에 볼 수 있도록 표를 만들어 띄워줄게. 한번 쭉 훑으며 복습을 해보자.